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 중인 투자의 신 투신 박성민 프로입니다. 오늘은 코인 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익숙한 사이트죠. 코인니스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와 앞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대선 관련 외 등등 유익한 기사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소정의 선물도 있으니 정보도 얻고 선물도 얻는 일석이조 마음껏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가 손실을 볼 때는 매도할 때뿐이다. 이들의 마진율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로 이는 에프티엑스 폭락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대 마이너스라고 크립토퀸트 분석가가 전했습니다. 이 한 구절이 요즘 투자자분들의 대표적인 심리적 상태를 대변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심리적 상태를 메인 기사로 냈고, 어, 두 번째 기사부터는 정보 위주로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칠천구백만 원으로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떨어졌던 비트코인이 어제 저녁 시간을 거쳐 팔천만 원 선까지 소폭 반등한 상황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의 급락을 일시적으로 멈출 그나마의 촉매제로서 고용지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젯밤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임금 상승률 그리고 실업률 모두 금리 인하에 좋은 사안이었고, 다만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치보다 조금 상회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투자 시장에는 좋은 사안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시장 투자자 심리가 공포감이 만연해 있기 때문에 고용지표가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낙폭을 키울 고용지표가 아니었다는 점에 그나마 의미를 가지셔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 읽어봤고요. 세 번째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기사입니다. 어제 마운트곡스 측에서는 상환이 시작이 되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특정 조건이 충족된 채권자에 대해서는 채권 상환이 일부 거래소를 통해서 상환이 시작되고 있고요. 잠재적 매도 물량에 대한 공포심은 암호화폐 시장에 선반영이 되어서 이미 가격 하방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환 이후에 실제 채권자들의 매도 때문에 추가적인 낙폭이 어느 정도까지 있을 것인지 유심히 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현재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추가 하락이 멈추고 숨 고르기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마운트곡스에서 얼마만큼의 매도가 발생하고 또 시장이 이를 얼마만큼 흡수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기사입니다. 웨일와이어 소속 애널리스트 제이콥 킹에 의하면 마운트곡스 고객 상환 물량 대부분이 시장에 나올 것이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하방 압력이 더 높아지고 위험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on-chain 데이터상 이미 마운트곡스 채권자들은 상환 물량을 매도하고 있다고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몇 주에 거쳐서 이 물량이 모두 시장에 나온다고 할 때 이를 상쇄할 만한 별다른 호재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재라고 하면 금리 인하와 대선인데, 금리 인하는 빨라야 구월에 있을 것으로 예상들 하고 있고, 또 대선은 십일월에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우호적인 대선 후보에 대한 강세가 보인다면 이에 대한 시장의 선반영을 빨라야 팔월이나 구월 이후나 될 예정이기 때문에 칠월 당장 마운트곡스라는 악재를 상쇄시킬 호재가 없다는 것으로 이야기한 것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사였고요. 다섯 번째 기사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사입니다. 반면에 현지 시간으로 오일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총 일억 사천삼백십만 달러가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일, 삼일 이틀 연속 이어졌던 순유출세가 마감되고 순유입으로 전환된 것은 다행스러운 소식이네요. 네, 다섯 번째 기사 봤고요. 여섯 번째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또한 크립토킨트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항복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비트코인 채굴자 항복 지표가 이천이십이 년 말 에프티엑스 파산 당시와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며 이와 비슷했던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비트코인이 만 오천오백 달러까지 하락한 뒤에 십오 개월 동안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고 이야기하면서 현재 급락이 향후 회복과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현재가 하락장이 아니고 상승장에서 발생한 큰 낙폭이기 때문에 회복과 급등에 대한 해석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단기적인 미래의 부정적인 전망과 그리고 긍정적 전망을 골고루 검토해 보시면서 균형 있는 시각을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기사까지 봤고요. 일곱 번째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주기영 크립토킨트 씨이오 역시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가 과대평가되고 있다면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정부 물량 이천이백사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매도됐지만 삼백오십 퍼센트나 상승했다. 현재 정부 몰수 비트코인 물량은 약 구십억 달러로 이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총 누적 실현 가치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정부의 퍼드로 거래를 망치지 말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세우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이런 공포장에서 좋은 기회라며 매수한 사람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나 리플, XRP 같은 경우 소송의 종결이란 기대감과 함께 이번 기회를 마지막 기회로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인 빌 모건의 경우 어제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어서 리플 엑스알피가 영 점 사 달러까지 하락했을 때 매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엑스알피를 영 점 사 달러에 팔아준 사람에게 고맙다는 표현까지 쓰고 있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마지막 기사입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마지막 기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사니까 집중해 주세요. 추가로 현재 미 대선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을 완주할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이 내려오라고 하지 않는 이상 대선 후보는 자신이라고 이야기했다는 소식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발 그러기를 바라는 소식일 텐데 과연 환경적 변화가 어떻게 생길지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휴일과 그리고 이어지는 주말로 인해서 장의 큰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오히려 마운트곡스 발에 채권자들의 실제 매도 상황에 집중해야 하는 시점인데요. 이런 공포장에서는 또 누군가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소정의 선물에 관련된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릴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코인 투자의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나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은 보면 다들 알잖아요. 인터넷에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고 말할 수 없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겁니다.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딴소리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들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제가 공부할 때 너무나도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었으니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공일공 이육사칠 구오사구 이쪽으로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것 확인되면 바로 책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 공일공 이육사칠 구오사구 이쪽으로 칠, 숫자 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께 닿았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의 신 투신 박성민 프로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